뭐야, 왜 이렇게 멀리 있어? 뭐야, 왜 나는 생드니에서 태어난 거야?
아씨,
또 죽었어? 가까이 붙으면 주변 악어들이 다 죽여버리고.
어, 씨발, 이거 뭐야? 어, 깜짝아, 씨발. 아우, 씨발, 깜짝아.
악어?
어, 악어. <laughs> 그냥 악어. 아니, 갑자기, 아니, 딴 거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 이거 다섯 개짜리다 또. 아,
총, 총을, 총을 마취탄으로,
아니, 이게 내 네트워크가 튕겨서.
마취탄으로 바꾸고 총을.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됐어. 죽이지 마.
됐다. 어. 마취, 마, 마취탄인데?
독 쌌어. 어, 그래?
응.
어떻게 됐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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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아, 씨발, 이 새끼 뭐야. 아, 씨발. 아, 씨발. 내가, 내가 주혁이 오빠 살렸어.
우와, 악어다.
내가 주혁이 오빠 밀치고 내가 물렸다.
어떻게 죽, 죽일까, 그냥?
그냥 죽여. 그거 어차피 임무로 뜬다니까?
아니, 내가, 어, 주혁이 오빠 살렸다.
어, 예, 사진 찍었다.
나도 찍을래. 사진 찍을래.
아니, 그 임무에서 사,
어, 예, 먹히는 거 사진 찍었다. <laughs> 오, 온다, 온다.
아, 사진을 찍어야 돼.
어!
죽이고 가죽 벗기는 거 빼고는 임무에서 다 할 수 있어.
아, 기절해, 이 새끼! 다운, 밀었다. 주혁 형 물리는 거 찍혔어, 제대로. 아, 웃겨. 어, 기절했다.
어디야?
기절하겠다, 이제.
어, 기절, 기절.
아, 죽이라니까는 기절시키고 있어.
어, 근데 물속에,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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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악어.
아, 지, 그니까 다른 하고 존나 짜증났네.
어, 기절했다, 기절했다. 쟤 기절했어. 어, 씨, 다른 악어! 아이.
아씨.
다른 악어 그냥 다 죽여버려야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죽이면 안 돼. 살상하면 안 돼. 자꾸 이렇게 살상을 하고 싶지?
박물학자 직업이 안 맞아. <laughs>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살생을 못하게 만들어, 이 새끼들이, 이거. 오씨, 앞에, 어,
저 하얀 표시 뜨네요.
응.
어, 노- 약간 연노란색.
어, 저, 그게 저 몸으로, 아, 그거, 그거, 밧줄, 밧줄.
그거 어떻게 끌고 오지? 일단 피 빨고 가야겠다. 오, 좋아, 좋아, 좋아.
됐다.
땡겨져?
어.
오, 와, 이거 멋있게 생겼다, 얘. 와, 큰데? 오.
몸으로 밀어, 몸으로 밀어. 뒤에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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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씨발, 악어. 어, 씨발!
어, 이거 뭐야.
나,
아니, 악어들이 이렇게 공격을 한다고?
어, 왕 지킬라 그런가?
어,
나도, 나도 표본 채취, 아씨.
채취가 안 돼. 지금 아직 안 돼. 어, 된다! 됐다! 표본 채취한다! 아, 뭐, 아고, 아고, 아고 한다! 아고 한다! 아, 씨. 채취하고 있는데, 와.
어, 주혁이 오빠 죽는다, 주혁이 오빠 죽는다. 주혁이 오빠 죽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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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씨발, 어, 씨발, 어, 씨발.
아, 겁나 웃기네, 진짜.
저거, 저거 채취할 수 있어요?
나 채취했어.
난 못했단 말이야.
나도 했어.
아, 나는, 나는, 오빠들 총 좀 쏴줘요, 총 좀.
빨리 가. 알았어.
하고, 전설하고 깨어나라, 씨.
아, 왜 그래요?
깨어나서 물어 죽여라.
나 가고 있다. 오빠, 오빠 주혁이 오빠 뒤에 악어 간다.
어, 이거 물리겠는데? <laughs> 어, 물렸어.
아, 씨, 진짜.
온다! 나한테 온다!
어, 어, 또, 또 내려간다.
아, 나 죽였어.
악어 또 내려간다. 악어 또 내려간다.
어,
악어 또 내려간다. 악어. 좀 밀어줘요, 일로. 뒤에 악어, 악어 있다.
어,
악어 뒤에. 내 뒤에 악어.
어, 무서워, 이씨.
어, <laughs> 뒤에 악어 줘. 뒤에 악어 줘.
온다. 아, 이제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어, 됐어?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안 된다, 안 된다. 오빠 또, 오빠, 오빠 밀어, 오빠 밀어, 오빠 밀어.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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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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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끌고, 더 끌고, 더 끌고. 됐다, 됐다, 됐다. 의식도 왔다. 그지?
어, 됐다, 됐다.
됐다.
와, 엘쓰리, 알쓰리 확인해봐. 우리들 시체가 엄청 많이 <laughs> 나오던데.
우와.
우리의, 얜 이제 끝났잖아. 가죽도
예.
그렇죠.
못 벗기잖아.
어, 죽여.